있는데
예, 그 빠른 진행을 해주길 원하지만 어,
아, 이것도 수아! 수아 선수. 짬타이거 수아 선수와 지금 메이크 키보드를 사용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이피의 선수는 Holy Jesus Christ 굉장히 신실하신 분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일단 일 피에 판다 티비의 수아 선수, 그리고 그, 그 국내 최고의 카린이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일단 살구 선수예요.
예. 판다수아 살구 선수.
예. 자, 이 매치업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아 이거 아 이거 굉장히 힘든 싸움 될 거예요, 수아 선수에게. 왜냐면 카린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아, 그리고 이번 네 번째 경기는 사실은 투표를 받았을 때 샌드백 선수 경기였는데 샌드백 선수가 오늘 불참해가지고, 예, 불참해가지고 그 이 판다 수아 선수와 살구 선수의 경기로 교체됐어요.
네. 예. 네. 프로불 청나라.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샌드백 선수와 수아 선수가 만약에 했으면 재밌었겠네요.
예.
개인적으로.
어,
온라인에서도 보니까 둘이 좋은 경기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 재밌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지만 뭐 안 오셨다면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뭐, 아, 근데, 예. 야, 오늘 몸이 좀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어쩔 수 없죠.
자, 이렇게 해서 판다 수아와 살구의 굉장히 흥미진진한 매치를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리와 카린이 될 것 같은데 본인이 주리 사용하시잖아요.
네.
카린 상대 어떻습니까?
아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면은 일단 기본기 싸움은 당연히 안 되잖아요. 카린이 지상전이 강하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장풍을 많이 모아야 되는데 장풍을 쓰려고 하니 장풍을 뚫는 대응기도 적절히 잘 준비되어 있어요. 얘가.
어허.
얘가 일단 찰보로 들어오는 게 너무 힘겹고 근접전에서 많이 밀리기 때문에 수아 선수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예. 예.
하지만 주리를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뭔가 보여줄지도 응원해보죠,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또 슈퍼다이아 달성했거든요.
아, 그래 슈다입니까?
예.
마스터까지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자, 경기 한번 보도록 하죠. 판다수와 살구예요.
자, 바로 갑니다. 아, 저거 비켜 없죠. 저겁니다, 저거. 뭐냐면 장풍을 모으려고 다리 들면 몸이 너무 커져요, 저 캐릭터가.
어허. 자, 좀, 예, 감정이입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히트하긴 좋아요.
<laughs> 자, V스킬.
잡기. 자, 무한 압박 들어갈 수도 있죠.
예. 계속 압박해주고 있는 살구 선수인데, 그러나 이엑스 풍파연각.
그렇습니다. 좋네요. 아직까지 근데 잘 하고 있는 편이에요. 아, 대공이 약펀치로 돼 있네요. 각펀에서. 아, 데미지 뽑히고요.
야, 강발.
빵.
공령권.
저게 타이밍이 어려워요. 맨 마지막 하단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예, 예. 어, 많이 놓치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어차피 실패해봤자 게이지는 안 탔기 때문에 아, 저거 잘하고 있어요, 진짜.
아, 그렇죠. 어, 역가드.
구석이죠?
지금 주리도 조금 있으면 풍수엔진 알파 킬 수 있거든요.
아, 지금 이엑스, 아, 풍수 엔진이 애매해요, 지금.
예. 그렇다고 뭐
저 맞아서 채우기엔 체력이 없기 때문에.
V스킬 쓰기도 애매하고.
그렇죠?
아, 약손대고.
어? 아, 죽진 않고, 죽진 않고.
어헤이. 마무리 안, 아, 중단.
아유, 목숨 건 중단.
아, 판다수아.
판단 좋아, 판단력 좋았어요.
이야,
끝내줬습니다. 지금 이쪽에도 어, 뭔가 표정으로 어필하고 있는데 안 보이거든요.
대단합니다.
그렇죠. 아, 공대공 좋고요.
자, 오로치. 그러니까 일단 경기 양상은 똑같네요.
그렇죠.
카린이 좀 몰아붙이고, 그리고 주리가 어떻게든 한번 기회를 잡는다.
예. 그렇죠. 네. 아, 대공이 좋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장풍에 대응을 해서 살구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거는 이엑스 무진각인데 저게 장풍 무적이 아니라 하단 무적이 있어요.
네. 어허.
그래서 장풍을 뚫어버립니다. 어? 말씀드린 사이 이게 생각보다 판다수아 선수가 잘하고 있네요.
그렇죠. 그러나 트리거를 킨 카린 굉장히 강력해요.
아유, 굉장히 세거든요.
어?
아, 실수 reversal로 대응.
드랍?
어, 이상한 짓을.
자, 게이지는 충분하거든요.
지금 reversal 대책은 좋아요. 지금 상대 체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아, 또 중단!
아, 또 중단!
아유, 중단이 좋았네요.
야, 판다수아!
지금 민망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 안 저랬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laughs> 지금 샌드백 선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걸 대신해야 되라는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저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아, 저 좋은데요? 예.
예, 어.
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세트 가보도록 하죠.
형 좀 입이 말랐나 봐요. 좀 <laughs> 공대공 좋고요. 압박 좋고.
예.
아유, 히트 확인이죠 저거. 어, 살구 선수가 주리 경험이 없을 수도?
아, 그, 아, 그럴 가능성이 있네요.
그렇죠. 이 캐릭터를 누가 만나보겠습니까?
예. 게다가 살구 선수가 약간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대회이기도 하고.
예, 예.
오케바리 한번.
좋게 말이.
<laughs> 예. 아이고, 저거 또 커진 몸에 맞았죠?
아, 이게 지금 폭파 양각을 모을 수가 없어요, 도대체.
어이, 뭐야, 저거 이거는 생으로 한번 맞았네요. 아, 걸어왔나요?
예.
아, 지금 강킥, 아, 생으로 썼어요.
그냥 쓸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좀, 좀 물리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아, 좋아요. 콤보 확인 좋고요.
아하!
카운터 히트 확인.
자, 구석이에요. 자, 살구 일단 나왔고요.
아, 아, 지금, 아, 좋아요. Reversal 정말 좋아요, 지금.
아직 나온 게 아니고!
대시 삼 프레임. 아, 저거 정말 좋았네요.
예. <laughs>
지금까지 중단으로만 마무리했기 때문에 하단도 있어 보여주고 있는데
네.
뭔가 좀 게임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고요, 저 선수가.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대시 대시에서
양단살.
아, 지금 V스킬이 모아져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아, 이엑스로 폭파형을 한번 올리고.
자, 이 아빠 굉장하거든요. 아, 아, 아!
아니, 이게 그렇게 보기 힘들다는 크러쉬 카운터가 게임이 터졌죠.
게임이 터졌어요.
빵빵.
이야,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이고.
판다수아.
어휴, 저 <laughs> 뭐야, 방금 캡처가 너무 무섭게 됐는데 어쨌건 잘했어요.
아니, 방금. 자, 이렇게 해서 판다수아 선수가 살구 선수를 누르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을 했고, 굉장히 그 좋은 퍼포먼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또 미인이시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저희가 아, 자, 아, 피자 호빵과 판다수아 선수가 또 앉았습니다.
그렇죠. 아, 피자호빵 좀 괜찮은 조합의 아이디네요.
예.
맛있는 것들이거든요.
어, 저거는 사실 이제 따로 떼내도 맛있고, 피자와 호빵 합쳐도 맛있고, 예, 그리고 피자 맛 호빵도 맛있고, 예.
그렇죠. 합쳐도 맛있고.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호빵맛 피자도 있나요?
그렇죠. 예?
호빵맛 피자 <laughs> 있냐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집중해서 수아 선수가 이 피에 앉았고요. 또 이제 세계 최고의 이백 불이 채 되지 않는 레이저 판테라 인플렉 패치도 돼서 이제 갓갓 스틱으로 변화하고 있는 그 스틱이 지금 반짝거리고 있네요.
예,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 스틱이죠?
아, 그렇습니다.
지금 안타깝게도 라이벌인 매드캐츠 회사가 부도나는 바람에 이게 좀 레, 레, 이제 레이저계 좀 더 떠오르고 있어요.
아, 예, 예. 네.
약간 좀 어부지리로 좀 득을 보고 있는데 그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좋은 스틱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예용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필트레이션 쓰고 있고, 예.
그러니까 저도 쓰죠.
그리고 사실은 최근에 이제 프로투어에서 이제 레이저 판테라 스틱 굉장히 많이 보여요.
대부분 다 써요.
예.
그렇죠.
뭐 토키도도 쓰고, 뭐 모모치도 쓰고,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네요.
다 쓰고 있어서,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은 스틱이라고.
아, 지금 사우라비스 선수도 지금 만져보고 싶어서 지금 와, 굉장한 스틱인데?
예.
진짜?
아, 그거 가져가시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어, 이거 이게 이백 불이 안 한다고?
예. 그거 좋다고 가, 예. 음.
이거 봐, 이 때깔로? 어, 쩐다 하면서 이렇게 <laughs> 잠깐 감탄하고 갔죠.
<laughs> 예.
아, 다시 한번 찾아주는 또 섬세함.
자, 아, 이렇게 해서 피자호빵과 판다수아 선수. 일단 피자호빵 선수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리자 그러면, 피자호빵 선수 투견 출신이고요.
네. 네. 투가 주치.
그리고 예, 투견 출신.
아.
그리고 칙칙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네. 아, 캐릭터 좋네요.
예, 어, 최근에 이제 투견 출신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투견을 졸업하고 나면 플랫까지 금방 가요.
아, 그렇군요.
예,
아, 졸업을 하셨으면 졸업자라면 믿을만 하죠.
그렇죠. 그, 예,
또 거기서 올라오지 못한 분도 계시지만 저는 믿, 이제 스피릿 제로의 그 프로젝트, 수경 프로젝트 믿기 때문에 한 번씩 보도록 하죠.
네네. 자, 그, 그래서 여러분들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어, 투견 참여를 굉장히 장려하고 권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또 저번에 십오 대 십오 한일전도 생각나지 않습니까? 교철 선수가, 교철 선수가 이제 교철교철하게 이겼기 때문에 멋있게 투견 출신으로.
네. 아, 그럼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주리.
자, 아,
주리랑 칙칙이면은 어, 저랑 스모그 선수의 경기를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이제 주리가 맞아 죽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안정적으로 플레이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네.
뭐 칙칙이가 거리를 좁히는 기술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게다가 데미지 포텐셜이 굉장하기 때문에 진짜 대륙횡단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칙칙이가 일단 트리거 켜지고 발을 밟는 순간 난리가 나죠.
맞습니다.
그렇죠. 조심해. 발을 밟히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런 상황들이 또 나올지 아니면 판다수아 선수의 뭔가 다른 계략이 있을지 피자호빵과 판다수아 선수의 경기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그렇죠. 일단은 저는 주리를 응원하고 싶, 싶, 싶네요.
감정이입을 좀 해주시고.
그렇죠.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처음에 아, 아 지금 턴펀치 요새 유행하거든요.
바로 턴펀치예요. 예, 저 메타거든요.
그렇죠. 아, 지금 압박 좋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았어요. 잡기.
자, 케이케이비.
아, 좋아요. 히트 확인이겠죠, 아마?
예, 중발에서 이에스 풍파영각 잡기.
여기까지 좋아요. 아, 잡기 연타.
잡기. 한 번 더 잡을 수 있어요. 안 잡고.
아, 지금 어쩌다 보니까 턱끝으로 빠져나가는. 아, 지금. 아니, 지금, 아, 이거는 상대 움직임을 좀 많이 읽지 못했네요.
어, 이에스 그룹 스매시?
아, 대공은 좋아요.
네.
대공은 좋아요.
아하, V 리버설로 바로 쳐내는 판다수아.
아, 저 멀리, 이제 멀리 가서 게이지 없기 때문에 V스킬 한번 모아주고. 아, 지금 장풍과 동시 히트.
천천윤. 자, 약발 돌리고
아, 일단 발 밟았어요. 아, 이거, 이걸 살릴 수 있을지. 아, 아쉽네요. 착지.
대시 스트레이트 썼던 것 같죠?
그렇죠. 착지에 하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조금 빨랐네요.
아하, 그렇습니다. 자, 피자호빵 선수가 한 라운드를 뒤지고 있는 가운데.
어, 이거 데미지 차이가 좀 있었죠. 저거를 되게 뚫고 싶을 거예요, 씩씩 입장에서는.
아, 그렇죠.
근데 굳이 뚫으려고 하지 않고 걸어가면 되거든요.
예.
아, 그렇죠.
그래도 주리 입장에서 압박이죠.
걸어오는 게 되게 무섭거든요. 아, 자, 폭파연각 모으고 점프 공격부터 앉아강펀 중, 앉아중펀 강, 워리건 안 들어가요.
스턴이에요.
돼요.
뒤스킬 모으고 잡기.
아, 잡기.
완벽한 설계.
아, 너무 위험해요. 너무, 너무 위험해요.
점프 V reversal 맞고. 야, 크로스업 떴어요.
아, 역가드죠.
역가드였어요.
못 잡죠, 저거는.
자, 이렇게 해서 판다수아 선수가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좋아요.
아, 굉장히 지금 여유로운 모습이거든요.
저 지금, 지금 아무리 투그를 졸업했다 하더라도 나 수아야?
예. 예. 모델 포즈였거든요, 방금.
그렇죠.
예.
어, 지금 <laughs> 캡처가 쌍따봉을 지금 해주면서 나 준비됐다.
자, 다음 세트 갑니다.
그렇죠. 기분이 좋거든요, 지금 이겨가지고.
자, 중발. 자, 대공 잘 쳐주고요. 일단 피자호빵 선수가 기본기 자체는 괜찮거든요.
그렇죠.
예. 자, 대시 스트레이트 더 치고. 약손부터 풍파연각.
아, 잡기 잘 풀었네요.
네. 자, 대시 이후에, 아, 저, 약, 약발 약손, 뭐, 스트레이트, 이런 것들이 좀 연습이 돼 있어야 되는데.
네. 그렇죠.
케이케이비.
아, 지금 피자호빵 선수가 확실히 이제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의미 없이 저렇게 reversal을 좀 써요.
네네.
정말, 정말로 압박이 너무 무서울 때가 아니라 그냥 귀찮으면 그냥 좀 쓰는 경우가 있죠.
네네. 그렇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아, 역가드!
아, 리셋으로 잡기가 걸리고 중단.
중단! 아, 판다 수아 선수, 수아 선수는 거의 뭐 중단으로 대변되네요.
그러네요. 중단을 정말 잘 쓰고 있네요.
본인은 중단 자주 쓰십니까?
아, 저도 잘 쓰는 편이죠. 마무리용으로는 좀 잘 씁니다.
그렇군요.
아, 대공 좋아요. 대공 좋아요. 압박 좋고요. 아이고,
아, 크로스업.
씨에는 없고. 아, 좋아요. 다리 한번 후려주고.
네.
아, 좀 reversal로 썼으면 맞았을 것 같은데 늦었네요.
그렇죠.
잡기. 아, 저 플러스, 자, 플러스 삼!
잡고, 자, 강발.
플러스 삼!
아, 이거 콤보가 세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랜드 스트레이트 확정했었고요.
아, 지금 확정문을 잘 못 넣어주고 있죠?
어이?
아, 수아 선수 지금 플레이가 꼬여요. 수아 선수. 아, 플러스 삼.
아, 이거 마무리 질 수 있었는데 안타깝고요. 피자 호빵. 그러면 피, 수아 선수한테 지금 기회 갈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무서워요. 무서워요, 지금.
풍수엔진 알파 V스킬. 아, 질렀고.
아이, 원펀치가 여기서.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게이지를 뽑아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면 아무래도 이엑스 게이지가 조금 많은 수아 선수가 아, 운영하기가 조금 유리해지니까.
그렇죠. 아, 지금 치치가 몸, 그 거대 몸집을 마구 휘두르면서 지금 접근하고 있는데 무섭네요.
네, 중반.
아, 그나마 좋은 건 장풍이 느리기 때문에 V스킬로 피하기 힘들어요.
아, 수아 선수가 대단한 게 저 하단 중반 히트 확인이 대단하네요.
그러네요.
네.
딱, 딱 맞출 때만 잘 쓰네요. 아, 지금 캔슬이 안 됐고 스턴이 머지 않았어요.
잡고.
아, 중단!
아, 또 중단이에요, 수아.
이치마이나.
자, 씨에이를 쓸 거였으면은 풍파연각은 왜 모았을까요?
저거는 퍼포먼스죠.
그렇군요. 자, 판다 수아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네, 다음 라운드로 또 진출을 합니다.
퍼포먼스죠. 잘했어요, 참.
수아 선수가 어, 사실 그간 토너먼트에 약간 운이 없었을 뿐이지 실력은 이미 검증된 선수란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즌 원 때도 이제 내시를 했을 때도 굉장히 잘해가지고 좀 플레이 볼 때마다 굉장히 감탄하게 됐거든요.
네. 그렇죠.